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칸입니다. 차는 더 뉴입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디젤 이 점 이 사륜 차량, 판매가격 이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색상은 빨간 색상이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설치되어 있고 뒤에 적재함에 보시면 이렇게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지금 깨끗하고요. 안전바, 이렇게 롤바가 설치되어 있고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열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쪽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 내비게이션은 구 점 이 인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키에 양쪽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열선 시트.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리모컨은 이렇게 두 개 다 지금 보존이 되어 있고 이륜, 사륜 조절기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고등 차선 이탈 기능이 있습니다. 저는 또 추가 옵션으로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around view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 뒤에 적재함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슬라이딩 덮개 들어가 있고 타이어 휠 상태고요. 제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침수 하재 덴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 쪽에 앞펜더하고 뒷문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디젤 이 점 이 사륜 차량, 판매 가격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